오늘 이네쌤이 추천하는 그림책은 지구를 지키는 생활습관 10가지 고사리손 환경책입니다. 10 Things I Can Do to Help My World 라는 제목 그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지켜나가기 위한 10가지의 실천 약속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알록달록 색감부터 눈길을 사로잡은 이 책은 재생지를 활용해 제작되었다는 사실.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책입니다. 지구가 많이 아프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으나 어떻게 하면 지구를 지켜나갈 수 있는지 생각하면 뭔가 어려운 것 같고 고민이 될 때도 많습니다. 사용하지 않는 방에 전등 끄기, 양치질 하는 동안 물 잠그기, 이면지 활용하기와 같이 일상생활 속에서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10가지의 습관들을 소개하면서 습관의 변화를 통해 이뤄나갈 수 있는 영향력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귀여운 플랩을 하나씩 열어보며 책도 읽고 지구를 지키는 습관을 가져 우리 모두 지구특공대가 되어봅시다.